안녕하세요, 묵쌤입니다. 얼마 전 제가 올렸던 영상 도원결의에서 복숭아 도자를 설명하면서 언급했던 여도지죄라는 고사성어가 있었는데요. 그 내용이 재미가 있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여도지죄의 유래입니다. 여도지죄라는 고사성어의 출처는 한비자 세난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 말의 뜻은 먹다 남은 복숭아를 먹인 죄라는 뜻으로 애정과 증오의 변화가 심함을 비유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때는 전국시대 위나라에 왕의 총애를 받는 미자하라고 하는 미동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병이 났다는 전가를 받은 미자하는 임금의 허락도 없이 임금의 수레를 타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당시 허락 없이 임금의 수레를 타는 사람은 월형이라는 발뒤꿈치를 자르는 형벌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자하의 이야기를 들은 왕은 오히려 효심을 칭찬하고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미자하는 진짜 효자로다. 어미를 위해 월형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또 한 번은 미자하가 왕과 함께 과수원을 거닐다가 복숭아를 한 입 먹어보니 아주 달고 맛이 있자 먹던 복숭아를 왕에게 바쳤습니다. 왕은 기뻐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먹을 것도 있고 과인에게 먹이다니. 담군. 이렇게 무슨 짓을 해도 왕의 눈에는 그저 예뻐 보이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미자하의 외모는 점점 시들어갔고 왕의 사랑도 점점 식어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자하가 처벌을 받게 되자 왕은 지난 일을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놈은 언젠가 몰래 과인의 수레를 탔고 게다가 먹다 남은 복숭아 여도를 과인에게 먹인 일도 있었다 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한번 애정을 잃으면 이전에 칭찬을 받았던 일도 오히려 화가 되어 벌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비슷한 말로 여도담군도 같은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도지죄의 한자풀이입니다. 나물여 복숭아도 어조사지 허물죄 여도지죄입니다. 그럼 한 글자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도지죄에서 나물여자는 먹을 식과 나여가 결합한 형성자이며 용례로는 궁한 나머지 내는 꾀 궁여지책, 독서를 하기에 적당한 여가 독서삼여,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이나 변화, 우여곡절 등이 있습니다. 이어서 여도지죄에서 복숭아 도자는 나무목과 억조조가 결합한 형성자로 용례로는 도원에서 의형제를 맺는다는 도원결의, 속세를 떠난 별천지 도원경, 봄철의 시냇물 도화수 등이 있습니다.
다음 여도지죄에서 어조사지자는 가다, 어조사를 뜻하는 상용자로 용례로는 호랑이를 타고 달리는 기세, 기호지세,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 찬 넓고 큰 정기, 호연지기, 구름을 바라보며 어버이를 그리워한다는 망운지정 등이 있습니다. 끝으로 여도지죄에서 허물주자는 그물망과 안일비가 결합한 회의자로 용례로는 나라를 망친 죄인 망국죄인, 죄는 무거운데 비하여 형벌은 가볍다는 죄중벌경, 삼강과 오상에 어긋난 행위를 한 사람 강상죄인 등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